조현오 경찰청장 즉각 사퇴하라!
대공분실에서 나온 서울시경 보안수사대들이 저한테 들이밀었던 것은 국가보안법 위반 혐의가 있다라는 것이었습니다. 그 내용인즉슨 제가 이천오 년부터 이천칠 년까지 육일오 청학연대 사무처장과 집행위원장을 했던 사실과 그 당시에 했던 사업계획서 사업들이 이적성이 있다는 것이었고, 또한 통일부의 승인을 받고 방북했던 여덟 차례 방북권과 관련하여 이것이 문제가 있다라는 이야기를 그들은 했습니다. 두 시간 정도 압수수색을 받으면서 저희 집에 있는, 제 방에 있는 모든 물품들을 그들은 가져갔고, 또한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북한 대학원 대학교 대학생입니다. 북한에 대해서 합법적으로 학문으로서 공부를 하고 있는데 강의를 듣고 세미나를 했던 자료까지 싹 다 가져간 상황입니다. 정말 어이가 없습니다. 어이가 없습니다.
국가보안법 과도한 남용, 압수수색 남발하는 보안수사대 해체하라. 지이십 통, 어, 틈탄 공안광풍 조장하는 조현오 경찰청장은 퇴진하라. 퇴진하라. 퇴진하라.